어디가? 은하? 까까기인데? 까까기? 아아 까겠어? 아 악! 아, 악! 아, 또 했지? Oh, no. <laughs> 아 악! 악! 예~~ 응? 응? 그게 응. 뭐야, 은하? 응? 이기야! 응? 그거. 그거 고라니 똥 같은데? 이렇게. 응? 파려요. 쇽! <농> 똥! 그거 고라니 똥이야. 어디서 났어? 응? 응? 음무 뭐, 보러 갈까 연나야? 아이고 또흙 만지면 어떻게 손씻는데 지지?